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화장품법의 이해 중에 오늘 배워볼 내용은 무엇일까요? 바로 화장품의 사 대 품질 요소 중에 안전성에 대해서 먼저 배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품이 얼마나 안전한지, 안전성이 높은지, 그래서 누구나 사용하기 좋은지, 이런 것들이 안전성에 속하는 내용이라고 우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화장품의 사 대 품질 요소 중에 안전성이란, 화장품은 피부에 대한 자극도 없어야 되고 알레르기도 생겨서는 안 되고 독성이 없어야 됩니다. 기본적인 요소죠. 매우 중요한 요소. 화장품을 사용할 때 알레르기가 생기거나 독성이 있거나 자극이 생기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안전성이 화장품의 사 대 품질 요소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한 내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안전성 관련 용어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유해 사례, 유해 사례가 발생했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화장품의 사용 중 발생한 바람직하지 않고 의도한 게 아니에요. 의도돼서는 절대 안 돼요. 의도되지 아니한 징후 또는 증상 또는 질병을 유해 사례라고 말합니다. 화장품을 사용했을 때 유해 사례가 발생했다. 그 해의 당해 화장품과 반드시 인과관계를 무조건 가져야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뭐 지난 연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지난 연도가 될 수도 있고, 어떤 화장품이랑, 그러니까 그 화장품이 생산된 시기랑 반드시 그 인과관계를 지녀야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유해 사례가 발생했을 때 그 반드시 인과관계는 필요 없다, 반드시 인과관계가 필요하다라고 되면 그게 잘못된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잘못된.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유해 사례 중에서도 어, 중대한 유해 사례가 있다. 매우 심한 중대한 유해, 사, 유해 사례가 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사망을 초래하거나 생명을 위협하는 경우가 있고, 입원 또는 입원 기간의 연장이 필요한 경우가 있고, 지속적 또는 중구한, 중대한 불구나 기능 저하를 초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굉장히 중대한 유해 사례죠. 그리고 선천적 기형 또는 이상을 초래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기타 의학적으로 중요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중대한 유해 사례가 발생하면 반드시 바로 해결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실마리 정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용어냐면 유해 사례와 화장품 간의 인과관계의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된 정보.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문제를 보시면. 그래서 유해 사례와 화장품 간의 인과관계를 가능, 인과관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된 정보로서 그 인과관계가 알려지지 아니하거나 아직 제대로 인과관계가 알려지지 않았거나 입증 자료가 불충분한 것들을 뭐라고 합니까? 라고 했을 때 그것은 바로 실마리 정보다. 실마리를 제공하나 입증 자료가 불충분할 수 있고 알려지지 않았을 수 있다. 아직 그 인과관계가. 그래서 실마리 정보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전성 정보는 무엇이냐면 화장품과 관련해서 국민보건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직접적인 영향. 안전성, 유효성에 관한 새로운 자료, 그리고 유해 사례 정보, 새로운 자료가 될 수도 있고 유해 사례와 관련된 정보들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정보들, 안전성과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안전성 정보라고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